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 Top ten. 십 위 차이나존 오백이십칠 미터 중국 베이징. 베이징의 대표적인 마천루, 독특한 디자인과 높은 높이. 구 위 텐진 CTF 파이낸스 센터 오백삼십 미터 중국 텐진. 광저우의 쌍둥이 빌딩, 높은 층수와 아름다운 외관. 팔 위 광저우 CTF 파이낸스 센터 오백삼십 미터 중국 광저우. 광저우의 랜드마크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스카이라인이 매력적. 칠 위 원월드 트레이드 센터 오백사십일 점 삼 미터 미국 뉴욕. 미국의 상징 구일일 테러 이후 재건된 뉴욕의 자부심. 육 위 롯데월드타워 오백오십사 점 오 미터 대한민국 서울. 서울의 스카이라인을 지배하는 한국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죠. 오 위 핑안국제금융센터 오백구십구 미터 중국 선전. 초고층 빌딩이 많은 선전에서 가장 높은 건물. 사 위 아브라즈 알바이트 클락타워 육백일 미터 사우디아라비아 메카. 세계에서 가장 큰 시계가 있는 건물, 메카의 중심지. 삼 위 상하이타워 육백삼십이 미터 중국 상하이. 나선형 디자인으로 유명한 상하이타워는 중국에서 가장 높은 빌딩. 이 위 메르데카 백십팔 육백칠십팔 점 구 미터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. 아시아에서 두 번째로 높은 빌딩, 독특한 디자인이 인상적. 일 위 부르즈 할리파 팔백이십팔 미터 아랍에미리트 두바이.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 부르즈 할리파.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높이.